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자, 오늘 새벽기도 이 말씀 하고 또 연결해서 낮예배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여기 앞에 있는 요 본문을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이제 번역한 거를 그대로 한번 볼게요. 직역을 히브리어 원문에서 직역을 했어요, 제가. 자, 원래는 이제 여호와라고 안 하고 원래 이름인 야훼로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원래 이름은 야훼예요, 야훼. 자, 읽어볼게요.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되 너는 너의 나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만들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한 축복이 될지라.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자, 글자가 좀 많이 다른 거죠. 자, 본토라는 것보다 나라라는 단어, 자기 나라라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번역을 좀 잘못된 게 있더라고요. 성서공회 이 성경은 번역이 좀 잘못된 게 많아요. 너로 큰 민족을 만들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크게 이름이 많이 드러나게 하겠다. 그리고 너를 한 축복. 와, 저 사람 진짜 예수님 믿더만은 집안이 완전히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네라고 부러워할 정도로 하나님이 해주겠다. 내가 너로 축복을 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임이니라.
자, 어저께 민주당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요, 대법원장의 어마어마한 사진을 만들어가지고 쫙쫙 찢었어요. 예. 그러니까 막 저주를 하면서 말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다? 네가 한 그대로를 너에게 그대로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겠다.
네.
자, 이거를 가장 잘 적용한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죽여가지고 독일의 히틀러가 600만 명을 죽였어요. 600만 명. 어마어마하죠. 그래가지고 독일에 사는 유명한 박사들, 똑똑한 사람들 다 죽이든지 쫓아냈어요. 그래서 어디로 도망을 갔냐, 망명을 갔느냐 하면 미국이라는 나라로 간 거예요. 다른 나라는 안 받아주려고 하는데 미국은 우리나라로 오너라, 우리나라로 오너라 이래가지고 우리나라로 미국으로 미국으로 오도록 해가지고 받아들였는데 어마어마한 똑똑한 사람들을 미국이 다 받아들였어요. 그 중에 원자탄을 개발한 과학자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을 미국이 받아들였어요. 그래가 미국에 있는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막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도록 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인슈타인에게, 아인슈타인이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유대인 계열의 사람이니까 대통령에게 우리나라를 독립시켜 주세요.
아인슈타인.
미국 대통령에게. 그래가지고 미국 대통령에게 독립시켜주면 내가 개발한 원자탄 기술을 미국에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이스라엘 나라를 독립을 시켜줬습니다. 1948년. 예. 우리나라는 1945년에 해방됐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래가지고 미국을 독립시켜준 나라가 누구냐? 미국입니다. 미국. 예. 제2차 세계대전을 마치고 그 막강한 힘으로 독일과 일본 이런 나라들을 다 무찔러가지고 이기가지고 미국이 완전히 세계를 주도하게 되었는데 미국의 도움으로 이스라엘이 독립한 겁니다. 지금도요, 미국은 항상 이스라엘을 보호해 줍니다. 이란이 지금 미국을 향하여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겠다니까요. 미국이 항공모함을 막 전 세계의 중요한 모함들을 다 모아놓고 지금 이란을 폭격하려고 합니다. 곧 전쟁이 일어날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보라고요. 야훼께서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
축복하는 자, 3절에 있는 그대로 창세기 12장 3절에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니라. 요 마지막 제일 밑에요. 내가 너로 인하여 복을 받는다, 이 말 안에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너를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해주겠다, 이 말이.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와, 이거 대단한 겁니다.
네.
우리 저주하면요, 그 저주가 그 사람에게 돌아가 버려요. 겁나는 거예요. 겁나는 거. 자, 오늘 낮 예배 때 이제 상세히 할 거니까 오늘 간단하게만 오늘 말할게요. 새벽 기도에는 왜 하나님이 하필이면 아브라함이라는 이 사람, 아브라함을 왜 하나님이 불러냈을까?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아브라함이 어떤 일을 했고 왜 하나님이 불러냈을까? 하나님이 불러내신 이유가 뭐냐? 예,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75세에 불러냈대요. 불러냈는데 아브라함 고향이 어디냐면 여기요, 여기. 갈대아 우르.
우루.
예. 여기가 이제 페르시아만이 있는 데인데, 여기에 이 우르가 이 강이 아주 큰 강이 두 개가 유브라데스라는 강이 요렇게 흘러 내려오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티그리스 강이라는 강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해가지고 살도록 해준 동산이 여기에요, 여기. 티그리스 강이 있는데 이쪽에. 그러니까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겠죠, 여기가. 예. 그러니까 요 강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 유브라데스 강 있는 요쪽 쪽에 우르라는 도시가 여기 있었어요.
예.
여기가 갈대아 우르요. 예. 하나님이 여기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본토 고향 나라와 친척과 부모 형제를 다 떠나가지고 여기서 네가 올라가라. 그래야 이제 강을 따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강을 따라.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에 하란이라는 데가 있죠. 하란. 여기 하란이라는 데가 있죠.
예.
여기가 지금은 터키의 제일 밑에 있는 남쪽의 지역이에요. 하란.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만큼 되느냐면요, 1500km 정도 돼요. 우리나라 부산에서 저 평양까지 갔다가 다시 부산까지 한 번 더 올 수 있는 그 정도의 거리예요. 어마어마한 거리, 이 거리가. 이 거리가. 부산에서 평양 갔다가 서울로 와가지고 거의 대전까지, 거의 서울, 부산 다시 올 때까지 이 거리가 뭐 지금 한 우리 부산에서 서울까지가 한 500km 정도 되면 뭐 평양까지는 좀 더 가깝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가가지고 다시 서울, 대전 그 정도까지 와야 될 거리 1500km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거리요. 이 거리를 옛날에는 KTX도 없었는데, 예, 걸어서 걸어서 뭐 낙타를 타든지 말을 타든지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가족들을 전부 다 데리고 가니까 빨리 가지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에 부산 있는 데서 하남까지 오는데 한 달 걸렸다잖아, 그죠? 과거 시험 치러 올 때 한 달 걸렸다. 한 달. 예. 거기에서 다시 요 가나안 땅, 여기에 가나안 땅에 여기에 세겜 있는 요 지역에 살 거니까 거기까지 오는데도 약 1000km 정도 돼요. 예. 어마어마하죠. 예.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을 왜 여기에서 하나님 불렀을까? 이유는요, 아브라함이 믿음이 특출한 사람이었어요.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 그냥 그게 그 우상의 도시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셨는데, 이제 내일 오늘 낮 예배 때 내가 상세하게 하겠지만은 요 지도를 이제 쫙 보면 여기가 시날 평지라는 데가 강의 있는 옆쪽이 좀 평평한 땅이 많은 거예요. 그래도 아무래도 물이 흐르니까 좀 농사도 하기도 좋고 기름진 땅이 여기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아까 말했던 유프라테스 강인 데를 쭉 따라 올라가면 여기에 바벨탑을 지었던 데가 여기래요. 바벨탑. 창세기 11장에 바벨탑을 세우는 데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 니르못이라는 사람이 내가 왕이야 이래가지고 사람들을 모아가지고요, 막 노동을 시키고 강제 노역을 시키고 내 말을 들어. 안 들으면 다 잡아 가두고 그렇게 하는 그 시대에 이 아브라함은요, 여러 가지 문헌에 보면 이 니르못 이 사람이 하는 것을 반대해가지고 도망치다가 잡혀가지고 감옥에 갇히고 엄청 어려움을 당했다는 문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통과해가지고 올라가려면 요 바벨탑 있는 데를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몰래 빠져가지고 가족들을 데리고 북쪽으로 북쪽으로 올라갔다는 말은 아브라함은 니르못이 중심이 되어 그들의 이름을 내고 바벨탑을 짓는데 여기에 동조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와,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제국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세력, 나라를 만들어가지고 바벨탑을 쌓아가는 거기에 동조하지 아니하고 이 사람은 올라서 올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무려 1500km 가까이를 걸어서 걸어서 올라가가지고 하란이라는 곳에서 일단 정착을 먼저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clears throat> 자기 고향 동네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에 자기 형님 아브라함의 형을 데리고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형의 조카가 누구냐면 롯입니다. 롯. 롯을 데리고 하나님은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다 떠나가지고 다 두고 떠나라고 했는데 조카를 데리고 가고 아버지 데라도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서 여기에 있는 이 하란 지역, 아까 봤던 요 하란에 정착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여기에 머물지 말고 여기로 내려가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사니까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를 여기서 불러가 버립니다. 데려가 버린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안 하면요, 자꾸 옆에 있는 사람을 불러가 버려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을 잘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예, 빨리빨리 눈치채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데라가 죽고 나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란에서 어디로 가느냐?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1000km 정도를 또 걸어서 내려와요.
여기는 올라갈 때에 강이 있었지만은 요쪽에서 내려올 때는 강이 없으니까 엄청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예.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데는 엄청난, 여기 가나안 땅까지 들어와야 요단강이 있기 때문에 엄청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예요. 자, 땅으로 따지면요, 자기 고향 동네 갈대아 우르가 훨씬 더 좋은 땅이에요. 여기에 강 두 개가 만나는 지역이잖아요. 그죠? 엄청 좋은 땅인데 하나님은 거기에 있지 말고 여기에 내가 주는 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한 거예요. 자, 다른 거는 다 생략하고 아브라함이 이런 어마어마한 동네에서, 훨씬 좋은 동네에서 이 바벨탑을 쌓고 니르못이라는 사람이 주동이 되어 있는 어마어마한 제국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라는 땅으로 간 거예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내가 생각할 때는 절대 아닌 것 같은데 하라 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아멘. 자, 오늘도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순종이에요, 순종. 자, 순종. 오늘도 내 머리에는 맞지 않고 내 이치에는 맞지 않아도 하나님이 명령하는 명령에 순종하며 가는 믿음을 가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오늘 낮에 이제 찾아볼 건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갔다. 히브리서 11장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순종하고 가는 귀한 축복의 하루, 우리 남은 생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